안녕하세요. 문무빈 한글 태권도 김태호 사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타 글자에 대한 수기 동작 4, 2, 1, 2의 수기 동작을 연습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한글 타는 자음 티읕과 모음 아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티읕은 4, 2, 아는 1, 2로 정하고 표현했습니다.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및 방어, 오른발 나가면서 4, 2, 왼발 나가면서 1, 2. 방어, 오른발 나가면서 4, 2, 왼발 나가면서 1, 2. 요 동작을 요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어, 왼발 옆으로 빠지면서 4, 2, 오른발 나가면서 1, 2. 방어, 왼발 옆으로 빠지면서 4, 2, 오른발 나가면서 1, 2. 요렇게 두 동작으로 발을 빼고 오른발 나갈 수 있고 왼발 옆으로 빠지고 이렇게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내가 쓰기 편한 대로 한번 써보십시오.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및 완공법, 방어 4, 2, 1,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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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어 4, 2, 1, 2. 방어 4, 2, 1, 2. 방어 4, 2, 1, 2. 정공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어 4, 2, 1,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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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글 타글자에 대해서 4, 2, 1, 2의 수기 동작을 연습해 봤습니다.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이 몸에 익히면 굉장히 우리 몸에도 좋고 자기 자신을 강하게 만드는 운동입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